전쟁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지만 실제 싸움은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싸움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환경이나 전쟁에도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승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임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에게 태양에 머무는 기적이 일어날까요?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사람에게 태양이 머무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지금도 나에게 호흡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사명 감당하라고 남겨주십니다. 태양이 멈추고 달이 머물게 하는 승리의 비결이 바로 소망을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